안녕하세요. 모든 요리를 만들고 싶은 킴 과장입니다. 오늘은 단백질 폭탄 김밥을 만들어 볼게요. 당근을 채칼로 썰어주세요. 요리하다가 다칠 때는 급하게 하면 다치더라고요. 천천히 조심히 채칼 사용해주세요. 계란은 김밥 세 개 기준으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필요한데요. 계란 크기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제가 사용한 계란은 크기가 작아서 열 개 사용했습니다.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 잘 풀어주세요. 저는 잘 푼다고 풀었는데 계란을 붙일 때 흰색 부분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. 잘 익은 아보카도 한 개를 반으로 갈라 씨를 빼고 준비해주세요. 나중에 아보카도 고르는 법도 올려볼게요. 잘 익은 아보카도는 손으로도 껍질을 쉽게 제거 가능합니다. 아보카도를 김밥에 들어가는 단무지 정도 크기로 썰어주세요. 참치캔을 준비해 주시고요. 참치캔에 비스페놀 A가 있을 수 있어서 물에 꼭 한번 헹궈서 사용해주세요. 그릇에 물에 헹군 참치를 넣어주시고요. 일반 마요네즈보다 칼로리가 약 반 정도 낮은 마요네즈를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다이어트 할 때 무조건 사용하는 소스인 스리라차 소스도 한 스푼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채 썰어둔 당근을 식용유 반 스푼 정도 두른 팬에 소금을 사분의 일 스푼 넣어주시고 약불에 볶아주세요. 다 볶아진 당근을 잠시 식혀주세요.
이제 제일 중요한 계란을 부칠 건데요. 불 세기를 약불에 맞추고 팬에 식용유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 키친타올로 팬에 있는 기름을 제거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부쳐야 기름이 팬에 골고루 퍼져 있어 계란이 균일하게 익혀지도록 도와줍니다. 계란이 팬에 얇게 퍼질 정도로 계란물을 부어주세요. 이제 뒤집어 줄 건데요. 이때가 제일 천천히 해야 돼요. 계란이 거의 다 익으면 먼저 가장자리를 뒤집개로 살살 떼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개를 안쪽까지 쑥 넣어서 뒤집어주세요. 부쳐진 계란을 돌돌 말아서 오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주세요. 재료가 준비되었어요. 이제 한번 밥 없는 김밥을 만들어 볼까요? 김밥김을 사시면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고 맨들맨들한 부분이 있는데요. 거칠거칠한 부분이 안쪽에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재료는 취향껏 넣어주세요. 저는 참치를 좋아해서 처음부터 많이 넣었더니 세 번째 마는 김밥에는 참치가 부족하더라고요. 김밥 영상이 두 번째인데요. 아직도 어떻게 하면 잘 마는지 모르겠네요. 김밥 고수님들 어떻게 하면 옆구리 안 터지게 잘 말 수 있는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. 참기름을 많이 바르면 왠지 잘 안 터지는 것 같아서 많이 발라주고 썰었어요. 김밥을 썰 때는 도마가 닿아있는 긴 부분이 잘 썰려야 돼서 마지막에 신경 써서 끝까지 썰어주었어요.
오늘도 맛있는 다이어트 하세요.